당귀꽃이 폈습니다. 아리수 사과가 처음 열었습니다. 저희 가족이 먹을 배입니다. 많이 열렸지요. 적과를 해야 되는데 손으로는 따지질 않네요. 그래서 적과 가위로 가지고 조금 더 적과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이것도 배나무입니다. 아마 미니배로 알고 있는데요. 모과입니다. 관상수로 좋다고 해가지고 심었습니다. 원래는 모과가 꽤 많이 열렸네요. 겨울에 모과차로 먹을 만큼은 될 것 같습니다. 체리입니다. 체리나무를 하나 심었는데 열매가 맺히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수분수용으로 또 두 그루를 더 심었습니다. 그런데 체리가 열렸네요. 원래는 체리 구경을 할 수 있겠습니다. 미니 배나무입니다. 굉장히 맛있습니다. 크기는 다 크면 탁구공만 하려나 모르겠습니다. 시골살이는 이런 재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.
사 년 된 체리나무입니다. 오 년 됐나? 그동안에 체리꽃은 많이 폈, 폈다가 체리가 착과됐다가 다 낙과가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원래는 조금, 어, 체리가, 어, 열매를 맺어서 아직까지도 있는 걸 보니까 원래는 체리 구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착과량은 아주 적네요. 내년에는 조금 더 많아질지 모르겠습니다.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는 체리입니다. 이 나무도 체리인데요. 체리가 하나도 열리지 않았습니다. 하코드 살구입니다. 심은 지는 한 십 년 됐는데요. 그동안에, 어, 착과량이 많지를 않았었는데 원래는 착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. 몇 박스는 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코드 살구 좋아하시는 분들 연락주세요. 아마 옆에 요 수분수를 하코드를 심었기 때문에 원래 좀 착과량이 많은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하코드 살구 좋아하시는 분은 수확 시기를 홍자매농원 카카오톡 채널에 올려놓을 테니까, 어, 생산량에 따라서 선착순 조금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관심 가져주세요. 감사합니다.